부모라면 재산에 상관없이 누구나 최대 백만 원까지 지급받는 부모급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일상생활에 꼭 필요한 정보만 선별하여 전달해드리는 상식전성시대입니다. 그동안 아기들을 돌보는 부모에게 지원되는 영아수당이 올해부터는 부모급여로 명칭을 바꾸고 지원도 확대되었습니다. 보건복지부는 올해 일월부터 돌봄이 집중적으로 필요한 영아를 가정에서 맘 편히 돌볼 수 있도록 부모급여를 지원하는데요. 얼마나 지원되고 또 어떻게 지원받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부모급여는 출산이나 양육으로 인한 소득 감소를 보전하여 가정에서 양육자와 아기가 함께하는 행복한 시간을 보장하고 양육의 경제적 부담을 경감하기 위해 도입된 제도인데요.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만 영 세가 되는 아동은 월 칠십만 원을, 만 일 세가 되는 아동은 월 삼십오만 원을 받게 되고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지원금이 확대되어 만 영 세 아동은 월 백만 원, 만 일 세 아동은 월 오십만 원을 받게 됩니다. 어린이집을 이용하는 경우에는 만 영 세와 만 일 세 모두 오십일만 사천 원의 보육료 바우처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만 영 세는 부모급여 칠십만 원이 보육료 바우처 지원금보다 커서 그 차액인 십팔만 육천 원을 추가로 받게 됩니다. 부모급여를 처음 받기 위해서는 아동의 출생을 포함한 육십 일 이내에 부모급여를 신청해야 합니다. 생후 육십 일 이내에 신청한 경우에는 출생일에 속한 달부터 소급하여 지원되지만 생후 육십 일이 지난 후 신청하는 경우에는 신청일에 속한 달부터 받을 수 있게 되므로 주의해야 합니다. 부모급여는 아동의 주민등록상 주소지 읍면동 주민센터를 방문 신청하거나 복지로 더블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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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 복지로 점 지오 점 케이알 또는 정부 이십사 시 더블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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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 지오브이 점 케이알 또는 누리집 홈페이지를 통해서 온라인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. 부모가 방문 신청할 경우 주소지 무관하게 전국 주민센터에서 신청 가능하고요. 온라인 신청은 아동의 보호자가 친부모인 경우에만 가능하다고 합니다. 그 외에는 방문 신청이 필요하다고 합니다. 또한 행복출산 원스톱 서비스를 통해 출생신고와 함께 부모급여를 신청할 수 있다고 합니다. 부모급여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오일부터 신청한 계좌로 매월 이십오일에 입금됩니다. 신청이 늦어져서 신청한 달 이십오일에 받지 못하는 경우에는 신청한 다음 달 이십오일에 신청한 달의 부모급여를 같이 받게 됩니다. 어린이집을 이용하는 경우에는 부모급여 도입에 따른 불편이나 현장의 혼선을 최소화하기 위해 바우처로 지급된다고 합니다.
보육료 바우처는 월초부터 지원되며 어린이집을 이용 시 국민행복카드를 활용하여 바우처 지원 금액을 결제할 수 있다고 합니다. 다만 영세인 아동이 어린이집을 이용하는 경우에는 부모급여 지원액이 바우처 지원 금액보다 커서 매월 이십오일 신청한 계좌로 차액이 입금된다고 합니다. 어린이집을 이용하는 만 영세 아동은 부모급여 칠십만 원을 지원받는데 오십일만 사천 원의 보육료 바우처와 십팔만 육천 원의 현금을 받게 됩니다. 이상으로 오늘은 부모급여에 대하여 알아봤습니다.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